김용민.
김용민 브리핑 이 부 조간 브리핑.
이천십육 년 칠월 육일 수요일입니다. 한겨레 개편된 지면 날이 갈수록 유익합니다. 뉴스룸 토크 코너를 보면 한상균 민주노총 위원장에 대한 오 년 징역형 판결을 내린 심담 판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질문은 한겨레 고경태 신문 부문장이 하고요. 답변은 한겨레 일선 기자가 하는 것입니다. 심담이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오늘 좀 알아봤어요. 성품 좋고 성실하고 일도 열심히 하고 남한테 피해 안 끼치는 뭐 이런 평판이 좋아요. 강경 보수 성향은 아니라고 합니다. 금태섭 의원, 원희룡 제주지사와 사법연수원 이십사 기 동기라고 하던데 연수원에서는 되게 조용하게 지냈대요. 고경태 부문장이 그런 판사들일수록 폭력 사건을 심각하게 받아들인다는 말도 있죠. 라고 하니까 한상균 위원장은 이천구 년 쌍용자동차 농성을 주도했다가 징역 삼 년형을 산 적이 있어요. 비슷한 특수공무방해 치상 혐의를 또 받아서 오 년 실형이 무리가 아니라는 견해도 있었어요. 다시 고경태 부문장이 묻습니다. 역으로 정치적 고려를 전혀 하지 않은 판결인 셈이네요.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러자 기자는 판결 어디를 보아도 시민들이 왜 과격한 행동을 했는지에 관해선 인과관계 분석이 없어요. 신고제인 집시법을 자의적 판단에 따라 허가제로 운용한 경찰의 행위에 관해 따져본 흔적도 안 보이고요. 네, 세상과 담쌓고 법전과 씨름한 사람만 판사가 된다면, 그래서 거리로 나올 수밖에 없는 절박한 시민의 정서를 모르는 사람만 판사가 된다면 우리 사회가 어떻게 될까요? 헬조선. 네, 오늘의 현실이 바로 그 답입니다. 광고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중고차 거래하면 일이 술술 잘 풀리는 조광래 중고차 일팔공공 구오삼팔. 고맙습니다.
일육공공 일사칠오 클럽센터에서는 비싼 가입비 상상하지 마세요. 만남이 성사되고 난 뒤에 받습니다.
십수년 베테랑 커플 매니저가 도와드리는 일육공공 일사칠오 클럽 센트.
노력한 만큼 내어주는 자연. 그 자연의 마음을 알기에 정성농장 홍삼.
검색창에서 정성농장 홍삼을 검색해주세요. 공일공 구칠오사 육구칠이.
미궁 장사랑!
구렁이 똥 이뻤다.
장이 살아야 내 몸이 산다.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미궁 장사랑. 지금 검색창에 미궁 장사랑을 검색하세요.
술술 풀리고 간장과 신장을 보호해 숙취를 완전히 제압합니다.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재구매율, 술술 풀리고. 네이버 다음에서 고려생활건강 술술 풀리고를 검색하세요.
서울, 인천, 경기의 신축빌라 빌라타임즈에서 알차게 전해드립니다.
튼실한 사진, 지도 정보에다 현장 답사 서비스, 허위 매물에는 백만 원 보상까지.
빌라타임즈를 검색하세요. 술자리 많은 요즘 삼 차까지 달린 당신을 위한 필수품.
전창걸의 새싹 땅콩차, 이제 속쓰림은 잊으세요.
공칠공 팔육삼오 일이팔팔, 공칠공 팔육삼오 일이팔팔.
매년 최고의 강사진과 최고의 수강자 만족도를 자랑하는 이천십육 미래의 기회는 어디 있는가 특강 칠월 구일, 십일 이틀간 개최합니다. 선대인 경제연구소 주최로 올해도 새로운 주제, 더 깊이 있는 내용으로 여러분께 다가갑니다.
선대인 경제연구소 전화는 공칠공 칠오팔사 이공오공.
미래산업보고서 등 삼 대 특전 제공.
선대인 경제연구소 홈페이지는 에스디아이 노믹스 닷컴입니다.
어제 울산 동쪽 바다에서 발생한 규모 오 점 영 지진 소식부터 보겠습니다. 국내에서 기상관측이 시작된 이래 다섯 번째로 큰 규모입니다. 울산뿐 아니라 경남, 경북, 멀게는 경기도 지역까지 건물이 흔들릴 정도의 진동이 감지됐습니다. 울산 전역에는 쿵 하는 소리와 함께 천정과 가구가 심하게 흔들렸고 일부 가정에서는 찬장에서 그릇이 쏟아졌습니다. 팔십 층짜리 아파트 등 고층 건물이 몰려있는 해운대 마린시티 풍경이 언론에 가장 많이 주목을 받았는데요. 건물이 크게 휘청거렸다, 지진을 느꼈는데 맞느냐, 이런 신고가 잇따랐습니다. 부산의 고리원전 이 호에서 사 호기, 울산의 신고리원전 일 호에서 이 호기, 경북 경주의 월성원전 등 인근 원전 육 기는 정상 가동됐다고 한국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전통적 공포조장 신문하면 조선일보를 꼽지 않을 수 없는데요. 조선일보가 이러한 국민을 공포에 몰아넣을 사안 눈 감을 리 없습니다. 일면 이면에 상세히 실었습니다. 그런데 원전 이야기가 일면과 이면에는 없습니다.
한국지질연구원이 오 년 내 오 점 영 수준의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한 경고가 현실화한 가운데 부산시가 부산시의회 경제문화위원회 박성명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를 보면 부산 지역 건축물 가운데 이십오 년 이상 된 낡은 건물의 비율이 무려 육십 점 삼 퍼센트에 이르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육십 점 삼 퍼센트 내진 설계 따위는 없다는 얘기지요. 큰 지진이 나면 부산에서 최소 오분의 삼은 위태롭다는 얘기입니다. 노컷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연합뉴스를 보니까 말이죠. 중저준위 방사성 폐기물 처분장, 이른바 방피해장과 원전 이십 기가 밀집한 부산, 울산, 경북 지역 주민이 느끼는 불안감이 극에 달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경북에는 경주에 방피해장이 있을 뿐 아니라 월성 원전 육 기가 가동 중이고 울진군에는 한울 원전 육 기가 들어서 있습니다. 부산과 울산에 걸쳐 있는 고리원전, 부산 쪽에 육 기가 가동 중이고 울산 쪽에는 이 기가 시운전을 하고 있고 이 기가 추가로 건설 허가를 받았지요. 최근에. 박혜령 영덕 핵발전소 반대 범군민연대 대외협력위원장은 조선시대만 하더라도 동해안에 대형 지진이 발생했다는 기록이 있다면서 국내 원전이 규모 육 점 오 이상의 내진 설계가 돼 있다고 하지만 안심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울산 온양읍에 사는 김모 씨는 지진을 느끼는 순간 원전 걱정부터 했다면서 그동안 지진 피해를 막연하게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정말 무섭다라고 토로했습니다. 고리원전 근처에 사는 이모 씨는 지진으로 집이 흔들린 직후 창문을 열고 원전 쪽을 바라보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나깨나 원전 걱정입니다. 다음은 경향신문 보도입니다. 현대원 청와대 미래전략수석이 서강대 교수로 있을 때 각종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박사과정생들을 통해서 대학원생들의 인건비를 다시 모은 인건비 돌려받기 파문의 중심에 섰지요. 이건 그 자체로 관련 규정 위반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갑질은 말할 것도 없고요. 대학 교수가 외부 연구 프로젝트를 수주할 경우 연구원의 인건비 지급 규정은 발주처의 규정과 대학 산학협력단의 규정을 모두 준수해야 합니다.
서강대 산학협력단 관련 규정에도 인건비 공동관리는 금지돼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국회에서 현대원 수석은 나는 원칙대로 따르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부 프로젝트든 아니든 똑같이 금지된 것 아니냐라고 야당 의원이 물어보니까 아니다. 민간 프로젝트는 철저하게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정부 프로젝트든 민간 프로젝트든 네, 모두 원칙은 동일했습니다. 현대원 수석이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새누리당 윤리위원장으로 내정된 부구욱 영산대 총장이 자신의 딸을 영산대 산학협력단 자문변호사로 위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대학 산학협력단은 모교를 졸업한 변호사 두 명과 지난 사월 이십구일 법률 자문계약을 체결했는데 그 가운데 한 명이 바로 부구욱 총장의 딸이라는 것입니다. 한겨레가 보도했습니다. 한편 부구욱 윤리위원장이 가족 채용 논란과 관련해서 강기훈 유서대필 조작 사건 유죄 판결 당시 배석 판사였던 점, 네, 이런 걸로 각종 물의를 빚자 새누리당 윤리위원장직에서 사퇴했습니다. 새누리당 지상욱 대변인, 존경하는 분을 어렵게 모셨는데 이런 일이 벌어질 줄은 몰랐다면서 당혹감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누가 무엇 때문에 존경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하여간 기가 찹니다. 지난 오월 십구일 스스로 목숨을 끊은 서울 남부지검 김홍영 검사. 네, 지금까지는 김모 검사였는데 이름이 드러났군요. 김홍영 검사. 김홍영 검사의 사법연수원 동기들이 책임자 엄벌과 철저한 진상규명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부 지검지청에서 검사 등 직원들에게 에스엔에스 사용 자제 지침을 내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홍영 검사가 지인들에게 보낸 부장검사에게 가혹행위를 당했다는 에스엔에스 메시지는 중앙일보 보도를 통해 공개가 됐지요. 또 임은정 의정부지검 검사가 최근 자신의 페이스북에 남부지검에서 검사들이 연판장 돌려야 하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가 있었다. 이렇게 밝힌 바 있었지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입장을 표명했던 겁니다. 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고 있네요. 검찰의 대오각성, 전면 쇄신, 이것이 우선돼야 할 것입니다. 중앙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정말 맛있다. 이 말 한마디면 모든 게 설명됩니다.
삼십 년 전통 자연의 이로움을 담은 김치, 이담채 김치.
일오사사 사오팔육, 일오사사 사오팔육.
기억력 감퇴, 우울증, 치매, 돌연사의 원인이 되는 코골이. 이젠 작별하세요. 코골이 제로.
부담 없는 가격, 탁월한 효과 자신합니다. 검색창에서 코골이 제로를 입력하세요. 참치의 맛은 좋은 참치가 좌우합니다. 구이동 대양 참치가 그렇습니다.
무한 리필에 더한 무한 감동. 직접 경험해보세요.
구이동 대양 참치 공이 사오오 팔공팔칠.
건강식품의 지존, 전복을 택한다면 백 퍼센트 완도에서 잡은 와우 전복.
네이버에서 와우 전복을 찾으세요. 공일공 이사사삼 공팔일팔. 한우 사골을 집어넣고 이십사 시간 팔팔 끓인 곰탕, 연지연 곰탕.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누구나 좋아하는 건강식 연지연 곰탕.
택배로 신청하시려면 공일공 칠이오이 일일일사.
한국은 독재를 해야 돼. 하나님이 독재하셨어. 하나님. 이런 걸 해결한 분이 고 박정희 대통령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전두환 사령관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누가 경제 살려달라고 대통령 세웠어? 우리가 장로님을 대통령 세울 때는 종북주의자 척결해 달라고 세운 거야.
혐오를 부추기고 자본에 탐닉하는 교회. 그렇게 예수로부터 멀어진 한국 개신교를 전면적으로 해부했습니다. 한국 개신교와 정치.
한국 개신교에서 가장 핫한 인물, 문화학 박사 김용민이 심혈을 기울여 만든 한국 개신교와 정치. 소명출판에서 나왔습니다.
케이비에스 기자협회가 이천십사 년 오월에 작성한 청와대 길환영 사장 보도 개입 의혹 진상조사 보고서가 경향신문에 소개됐습니다. 김시곤 당시 케이비에스 보도국장은 길환영 사장이 오월 구일 부르더니 청와대로부터 연락이 왔고 대통령의 뜻이라면서 회사를 그만두라고 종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길환영 사장은 청와대의 요구가 없었다고 해명했지만 기자협회는 김시곤 전 국장의 주장이 사실일 가능성에 무게를 싣는 정황이 있다고 보고서에 적시했습니다. 김시곤 당시 국장, 지금은 쉬는 게 아닙니다. 여전히 케이비에스 직원입니다. 자, 그런데 당시에 케이비에스를 아예 그만두라고 요구했었네요. 공정거래위원회가 칠 개월의 장고 끝에 에스케이텔레콤과 씨제이헬로비전 인수 합병을 불허했습니다. 씨제이헬로비전은 열아홉 개 권역의 케이블 티비 사업자지요. 자, 그런데 합병하게 되면 에스케이브로드밴드의 아이피티비 가입자와 합칠 경우 점유율 일 위가 됩니다.
공정위는 이 같은 점유율 상승을 시장 지배적 지위 형성으로 판단한 것입니다. 참여연대와 언론개혁 시민연대 등은 인수합병 이후 유무선통신 독과점 심화, 방송의 지역성 훼손, 이용자 권리 침해가 우려된다면서 환영의 뜻을 표했습니다. 경향신문이 소개한 내용이었습니다. 강현구 롯데홈쇼핑 사장이 이 회사의 홈쇼핑 재승인 로비용으로 억대의 비자금을 조성한 혐의가 검찰에 포착됐습니다. 롯데홈쇼핑과 검찰에 따르면 이 회사 직원들은 강현구 사장의 지시에 따라서 수억 원의 로비 자금을 만들었다는 취지로 진술했습니다. 검찰은 강현구 사장의 출국을 금지시켰습니다. 검찰은 롯데홈쇼핑이 임직원들에게 웃돈을 얹어서 급여를 준 뒤 돌려받는 식으로 로비 자금을 조성했음을 파악했습니다. 기껏 준 월급에서 일부를 떼어내라. 그걸로 비자금 조성해야 하니까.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검찰은 조만간 강현구 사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할 계획입니다. 누구 입에 쑤셔 넣었는지 밝혀야 되겠지요. 중앙일보가 보도했습니다. 동아일보가 긴 침묵을 깨고 마각을 드러냈습니다. 부정청탁과 금품 등 이런 것들을 수수할 수 없도록 하는 법, 김영란법이 그대로 시행될 경우 큰일 난다는 겁니다. 세브란스 병원처럼 사립학교가 운영하는 병원은 규제를 받지만 삼성 서울병원처럼 학교가 아닌 공익재단이 운영하는 병원은 이 법에서 자유롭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일을 하는 의사가 어느 병원 소속이냐에 따라서 이처럼 어이없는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동아일보는 무엇을 주장하고 싶은 겁니까? 삼성 서울병원도 규제를 받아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까? 아니면은 세브란스 병원도 삼성 서울병원처럼 규제를 풀어줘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까? 분명히 해야지요. 동아일보는 법조계에서는 이대로라면 수사기관의 자의적인 법 집행이 가능해지고 표적, 과잉, 봐주기 수사 논란이 제기돼서 국가형벌권에 대한 불복 기류가 확산될 수 있다고 본다. 기사는 여기까지입니다. 한겨레가 김영란법을 흔들려는 엉터리 피해 추정 이런 제목의 사설을 실었습니다. 법과 시행령이 식사, 선물, 경조사 비용을 한정한 탓에 관련 산업에 큰 피해가 예상된다는 주장이 연일 쏟아지지만 정작 그 근거라는 피해 추정액은 도무지 신뢰하기 어렵다라고 했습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 산하의 한국경제연구원은 김영란법으로 인한 피해 예상액을 십일조 육천억 원으로 추정했지만 그 근거는 매우 자의적입니다. 중소기업중앙회는 전체 소매점 비율에 전혀 맞지 않는 표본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뒤 이를 토대로 피해 추정액을 계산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의 농축산물 피해액도 객관적 피해 추정이 아니라 막연한 설문조사 결과를 근거로 선물시장 매출 감소액을 계산했다는 것입니다.
드러난 현상만이 아니라 뉴스의 흐름, 의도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
매일 종합일간지 주요 기사와 칼럼을 전해드리는 시간. 김용민의 조간 브리핑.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여러분의 뉴스 보좌관 김용민이 함께합니다.
지난 총선 이후 지금까지 총선 책임론으로 밤낮을 지새우는 우리 당의 모습을 지켜보며 참담하고 비통한 심정에 불면, 불면의 밤을 뒤척여 왔습니다. 지난 총선 기간 저는 최고위원은커녕 공관위 구성과 공천 절차에 아무런 관여도 할 수 없었던 평의원 신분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마치 제가 공천을 다 한 것처럼 매도당할 때는 당이야 어찌됐든 간에 저의 억울함을 풀어볼까 생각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최경환 총선 패배 책임론. 이게 억울하다는 말인데 과연 총선 패배와 최경환은 무관할까?
유승민 전 원내대표를 겨냥해 시작된 최경환 의원의 비박 견제 발언. 영남권 친박 예비후보들의 개소식을 바쁘게 오가며 비박계 의원들을 대통령 국정 운영에 뒷다리 걸고 비아냥거리는 사람들로 강도 높게 비난하고 물갈이를 외치고 있습니다.
나는 억울하네, 나는 뭐, 그 말하기 전에 내가 과연 왜 시민들한테 교체지수가 그렇게 높게 평가를 받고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반성할 때입니다.
경남 진주갑에 출마하는 박대출 의원 사무소 개소식에서는 선거구 획정과 쟁점 법안 협상 부재로 공전하는 국회를 비판했습니다.
우리 선거로 대통령 뽑았으면은 법을 해서 좀 일단 해줘보고 그 다음에 잘했니 못했니 이게 따지는 게 이게 민주주의 아닙니까 여러분? 발목 부러집니다 지금. 부러질 지경이라.
새누리당 패배의 원인은 한마디로 정치 혐오를 극에 달하게 한 점인데 진박 후보 찾아다니며 개소리를 한 것이 대표적.
정종섭 후보가 박근혜 대통령을 예수에 빗대 거센 논란을 불렀습니다.
그 많은 일을 우리 대통령께서 피를 흘리며 예수가 십자가를 지듯이 그 어려운 언덕을 오르고 있습니다.
박근혜를 예수에 비유한 진박 정종섭에 이어 결국 사기로 드러났지만 대구에 대한 박근혜 대통령의 큰 선물을 약속한 또 다른 진박 조원진의 발언도 들어보자면
정부의 선거 개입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는 친박 의원들의 발언도 잇따랐습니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께서 대구에 선물 보따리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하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최경환 의원도 지난 이십육 일 이상일 후보 선거사무소 개소식에서 전 기획재정부 장관으로서 예산 확보를 도와주겠다고 말해 역시 선거 개입 논란이 일었습니다.
경제부 총리를 얼마 전까지 했지 않습니까? 제가 비록 경제부 총리는 그만뒀지만은요, 그래도 이 전관예우라고 우리 그, 저, 제가 임명해놓은 그, 저, 그 공무원들이 수두룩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이번에, 응? 이상일 후보 꼭 좀 당선시켜, 의원 당선시켜 주시고, 허명환, 우리, 응? 이우현, 이렇게 다 세트로, 예? 당선시켜 주시면요, 제가 영, 전관예우 좀 발휘해가지고 용인에 확실한 예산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최경환 예산폭탄 전관예우 운운하면서 반칙을 일삼고 유권자에게 헛된 약속 남발하는 식으로 정치 혐오를 조장해 선거에서 진 것은 아닐까? 또한 이래놓고도 내 책임 아니라며 발을 빼고 있는데 이런 태도를 미리 간파한 국민이 새누리당에게 진작에 고배를 건넨 건 아닐까?
한겨레 여현호 논설위원회 개밥의 도토리라도 좋다라는 칼럼 소개하겠습니다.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의 풍경은 단출하다고 한다. 회의가 시작되면 법원 행정처장이 대법원장이 대법관 제청 대상자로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세 명을 심사 대상자로 제시한다. 자, 이렇게 심사하시면 됩니다. 라는 권유가 따른다. 추천위는 이들이 부적격자가 아니라면 후보자로 추천해야 한다. 그 결과가 지금의 단색 대법원이다. 대법원장과 법원행정처장, 대법관 열두 명 가운데 비서울대는 두 명뿐이다. 여성도 두 명뿐이고 현직 법관에서 직행하지 않은 이도 두 명뿐이다. 판사 경력이 없느니 임명 당시 사십 대였던 이도 각각 한 명이다. 열네 명 중 열한 명이 오십 대 판사 출신 남성이다. 다양성은 그나마 출신 지역에서나 찾을 수 있다.
이들 판사 중 노동자, 특히 노조 활동을 하는 노동자는 한 명도 없을 것이다. 이들 판사는 자신들과 비슷한 성향의 판사들과만 어울릴 것이다. 해서 이들은 다른 판사들도 자신과 같은 생각을 한다고 믿고 뿌듯해할 것이다. 강문대 변호사가 야릇한 노동사건 판결들에 대한 불편한 소회를 담아 매일 노동뉴스에 판사를 이해하는 방법이란 제목의 글을 썼다. 개인에게는 신념, 태도, 행동 방향, 가치관을 결정하는데 강한 영향을 끼치는 준거 기준이 되는 집단이 있기 마련이다. 법원이 아닌 현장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은 인물들이 대법원에 들어와야 비로소 우리 대법원도 가치관의 다양성을 말할 수 있게 된다. 설령 당장은 판사일색 대법원에서 개밥의 도토리 신세라도 그렇게 변화가 시작돼야 한다. 더는 신용뿐인 다양성에 자위할 때가 아니다. 네, 이런 제목의 칼럼이었습니다. 조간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이번 방송 괜찮았나요? 작별의 여운, 이렇게 표시해주세요. 다운로드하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별점 주기. 더 좋은 방송 만들어달라는 약속, 이렇게 응원해주세요. 다운로드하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별점 주기. 기억하셨죠? 다운로드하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별점 주기.